세상의 모든 것들은 다 주인이 있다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모든 집도 땅도 어떠한 물건도 전부가 다 주인으로서 자기의 주인된 행세를 하고 또 그런 모든 것에 대한 권리를 얻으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기를 그 모든 만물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사람은 태어날 때에 가지고 태어난 것이 없는 것처럼 갈 때도 아무것도 가지고 갈 수는 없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만물이 하나님에 의해서 만들어졌고 그 하나님에 의하여 그 생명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모든 만물에 생명을 주시는 그 하나님이 주인이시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경을 통하여 만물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아셔야 합니다. 성경은 여러 구절에서 하나님이 주인이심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첫 번째로 보더라도 요한복음 4장에 사마리아 여인이 있는데 유대인으로서 더군다나 사마리아 여인에게 가서 내게 물을 달라라고 하는 것은 사마리아 사람들과 유대인들은 상종하지 않는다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런 가운데도 물을 달라고 요구하실 수 있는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주인만이 달라고 요구할 수 있는 권리가 있는 것을 말합니다. 두 번째로는 무화과 나무가 길에 있는 것을 보시고 시장하셔서 거기서 어떤 열매를 얻으려고 가까이 가셨다라고 말씀했어요. 그러나 그 가운데에 열매가 없고 잎만 무성한 것을 보시고 예수께서 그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셨습니다. 그 가운데에 그 무화과 나무는 철이 되지 않았고 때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예수께서 요구하실 때는 줘야 한다는 겁니다. 드려야 한다는 겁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나는 때가 안 됐습니다. 나는 아직까지 이렇습니다. 저렇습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핑계할 수 있을지라도 주 앞에서는 주께서 달라 하실 때에 드려야 하는 것이 바로 피조물이요, 또 주인이 요구할 때에 드려야 하는 것이 바로 우리들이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세 번째로는 마태복음 21장에 예수께서 베다니 벳바게에 이르셨을 때에 제자들을 부르시면서 그들을 보내사 맞은편 마을로 가라. 거기에는 나귀와 나귀 새끼가 묶여 있는 것을 볼 텐데 끌어 내게 데려오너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때 사람들이 말하기를 이걸 왜 끌어가십니까? 라고 묻거들랑 주가 쓰시겠다 하라 라고 말하라고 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그 가운데에 나귀와 나귀 새끼의 주인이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께서 끌고 오너라. 만약에 누가 뭐라고 하면 주가 쓰시겠다 하라. 만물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쓰시겠다 하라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와 같이 모든 만물의 주인이세요. 우리는 내가 주인인 것 같고 내 삶에 내가 주인이고 모든 물질과 모든 집과 모든 자녀와 내 건강과 내 모든 영혼까지라도 내 것인 줄로 오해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말씀하기를 예수께서 비유로 말씀하시되 오늘 밤 네 영혼을 취할 터인데 그 모든 재물이 네 것이 되겠느냐라고 예수 말씀하십니다. 사람은 아무리 사랑하는 사람일지라도 그 영혼이 떠나면 3일을 두지 못합니다. 3일을 둘 수 없을 만큼 그렇게, 그리고 그를 묻어버릴 수밖에 없습니다. 사람의 모든 가치는 육체에 있는 게 아니라 영혼에 있습니다. 그 영혼도 하나님이 취하시면 그 모든 것이 네 것이 되겠느냐라고 성경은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이와 같이 만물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의 모든 길을 결정하시고 그 모든 길을 인도하신다라고 성경은 말씀했어요. 모든 만물도 생명을 유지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하나님 안에 있는 것. 그 생명을 포기하면 하나님 밖에 있으면 생명을 포기한 것과 같습니다. 그 하나님이 모든 피조물들을 만드실 때에 사람과 구분을 하셨어요. 구별을 하셨어요. 그래서 그 구별되어진 모든 피조물 가운데에 모든 짐승이나 식물들은 그냥 하나님의 목적대로 지으신 대로 있게 하다가 그것으로 끝나버리고 말게 됩니다. 그러나 사람은 달라요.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게 하셨고, 그리고 모든 만물을 지배할 수 있는 권세와 다스릴 수 있는 지혜를 주셨으며, 또 사람 속에는 하나님께서 생기를 불어넣으사 생명이 되도록 영원한 생명이 있는 영적 존재로 만드셨다 하는 겁니다. 여기다 한 가지 더 보탠다면은, 더 더한다면은 사람에게는 꿈을 가질 수 있다는 겁니다. 짐승이나 이런 것은 꿈이 없어요. 물론 개가 꿈을 꾸는 건 봤습니다. 잠자다가 푹 하는 건 봤어요. 그리고 자다가 벌떡벌떡 일어나고 자기도 꿈에 깨가지고서 하는 건 봤지만은 그 꿈 말고 그 짐승들이 가지고 있는 그러한 자다가 꾸는 그런 어떠한 몽상적인 것이 아니라 바로 앞으로의 계획과 상상력과 미래에 대한 그러한 그 소망을 가르쳐 말씀합니다. 짐승에게는 그러한 소망이 없습니다. 그러한 희망을 두고 계획을 세우는 것은 없습니다. 창세 이후에 지금까지 어떤 짐승 하나가 자기가 재봉질해서 팬티 하나 해본 걸 본 적이 있습니까? 어떤 짐승 하나가 자기의 옷을 해입고 자기의 모든 앞가름을 하고 도구를 사용해서 그래서 자기의 보금자리를 만들어 놓은 그러한 짐승을 본 일이 있습니까? 그 모든 사람만이 하나님의 지혜를 얻었고 사람만이 자기 앞가름을 하고 앞으로 있는 모든 것들을 계획하고 진행해 나갈 수 있는 하나님의 지혜를 주신 겁니다. 상상력이나 이런 모든 것이 만약에 돼지에게 있었더라면 돼지는 우리를 뛰어넘었을 겁니다. 상상력과 이런 모든 소망과 이런 모든 계획을 가지고 있었더라면 모든 짐승 가운데도 어떠한 엄청난 일을 해냈을 겁니다. 창세 이후로 지금까지도 그런 짐승에게 하나님이 그런 지혜를 주시지 않았어요. 그러나 사람에게는 이와 같은 지혜를 주셨고 지금까지 엄청난 성장과 발전을 거듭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사람이 이 소원을 이루기 위하여서는 누구를 만나느냐가 중요합니다. 어떤 스승을 만나느냐. 우리가 노래를 하는 사람은 노래하는 일류를 만나야 일류 될 수 있습니다. 어떤 분야에 대하여 전문가를 만나야 그런 일에 대하여 전문성을 가질 수 있습니다. 소위 말하기를 왕대밭에서 왕대 나고 졸대밭에서 졸대가 난다. 호랑이 새끼는 호랑이요, 고양이 새끼는 고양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누구를 만나고 누구에게 사사를 받고 누구의 영향을 받느냐는 너무너무 중요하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성경은 진리예요. 변함이 없어요. 그 가운데 성경은 이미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길이 있다는 겁니다. 복 있는 사람과 악인의 길을 쫓는 악인의 길이 이미 갈라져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생명 있는 자와 하나님의 생명이 없는 자의 갈 길이 있다는 거예요. 아브라함의 길이 있고 롯의 길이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말씀을 따라갔고 롯은 아브라함을 따라간 겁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미 가인의 길과 아벨의 길이 다르고 발람의 길이 다르고 하나님의 사람의 길이 다르다고 하는 것을 말씀합니다. 이것은 이미 정해져 있는 것과 같습니다. 성공의 길이 있고 실패의 길이 있는 거예요. 히말라야 산맥에 있는 높은 산을 정복하고 그곳을 오르는 사람들도 셀파라고 하는 사람들의 그들의 인도를 받지 않으면 거기에 올라가기가 어렵답니다. 사람들은 여기서 올라가는 사람들은 뭐 대단한 것 같지만은 셀파라고 하는 그 지역에 있는 사람들은 그 코스를 아주 야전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고 짐까지도 들고 올라가는 사람들이 바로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렇게 그들의 안내, 그 코스가 A코스, B코스, C코스에서 그 코스가 아주 분명하게 있다는 거예요. 이와 같이 우리에게도 성공의 길과 실패의 길이라고 하는 이 모든 것이 어디에 있는가? 성경 안에 있습니다. 신약에 있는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예수 말씀, 예수 그리스도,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가 길인 걸 믿으셔야 됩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에 말씀하신 것처럼 내가 곧 길이요 라고 하셨어요. 믿지 않는 예수의 생명이 없는 사람들에게는 예수 그분이 길입니다. 두 번째로는 예수의 말씀이 길입니다. 믿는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길이 되시는 겁니다. 그분을 믿어 그분의 인도를 받고 사는 것이, 이것이 바로 신앙이요 믿음이에요.
히브리서 4장 12절에 보면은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다고 되어 있어요. 세상 어떤 말도 살아있는 믿음이 없어요. 살아있는 말이 아니에요. 결국에 영혼을 살릴 만한 그런 생명력 있는 말은 세상에 없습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는데 그 말씀은 바로 영과 혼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갠다. 이런 파괴한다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 영혼도 치유하고 수술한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세상에 어떤 유명한 의사가 있을지라도 육은 수술하고 그리고 그 정신에 대해서는 영향을 끼칠 수 있을지 몰라도 영혼을 수술할 만한 능력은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영혼까지도 그 속에 들어가 수술하고 그 안에 있는 것들을 고쳐낸다라고 성경은 말씀해요. 디모데후서 3장 16절 17절 이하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내가 어렸을 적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이 성경 안에 교훈도 들었고 책망도 들었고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는 모든 것들이 성경 안에 들어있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내 영혼에 유익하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이를 모르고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방황하는 거예요. 2008년도 통계를 보게 되면 청소년들이 밖에서 방황하는 아이들이 한국에만 130만 명이라는 겁니다. 얼마나 많은 청소년들이 방황하고 가정주부들이 갱년기를 맞고 제2의 사춘기로 인하여 그 가정주부들도 그 가운데 마음을 잡지 못하고 방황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왜? 길을 못 찾아서 그 속에 있는 길이 무엇인지를 알지 못해서 그렇다는 겁니다. 저는 어떤 그 인터넷에서 한번 이렇게 우스갯소리를 본 적이 있어요. 근데 그 가운데 보니까 어떤 노부부가 있는데 그 노부부가 정말 그 노부부로 살 때까지 한 번도 다툰 적이 없대요. 그래서 기자가 물었답니다. 아니, 어떻게 노부부가 되기까지 한 번을 다툰 적이 없느냐고 그랬더니 남편이 하는 말이 우리 아내가 정말 아주 지혜로운 사람이라 그런지 고양이를 가지고서 이용을 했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니까 결혼하고 신혼여행을 가는데도 고양이를 가지고 갔대요. 그 고양이를 데리고 다니는데 그 고양이가 하루는 그 신부를 물더랍니다. 자기 부인을. 아! 하는데 그 부인이 하나 그랬대요. 그러다가 나중에 그 다음 날인데 또 한 번 탁 물들여. 그러니까 아프니까 둘 그랬대요. 그랬다가 그 다음 날 했는데 또 물는 거예요. 물자마자 그 부인이 일어나서 총으로 쏴 죽였답니다. 고양이를. 그거를 보자마자 남편이 놀래가지고 세상에 이렇게 잔인한, 아니 그렇다고 물었다고 그렇게 고양이를 죽이냐고 그랬더니 그래드려요. 하나 그래드려요.
총 들고 하나 그러니 두 번 대들고 세 번 대들으면 죽는 게 이제 그 다음부터는 말대꾸한 역사가 없다. 우리는 사랑해서가 아니라 무서워서. 세상에는 길이 없어요. 세상에 또 집에 가서 또 하나 또 이럴라. 우리는 세상에는 아무리 가도 그런 길이 없어요. 세상에는 모든 것이 하나님 안에서 주신 길은 이미 성경에 이미 우리에게 그 길과 이런 것을 제시하고 있는데 그 길을 가면, 그 길을 선택하면 사는 거고 그 길을 벗어나면 살지 못하는 겁니다. 솔로몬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솔로몬이 있는데 이 솔로몬은 지혜의 왕이요 정말 하나님의 은총을 받은 왕이에요. 이스라엘의 3대 왕인데, 그런데 그 솔로몬은 지혜하면은 아주 솔로몬이라고 인정을 누구나 부인하지 못할 정도로 그 지혜를 인정을 합니다. 그런데 그런 100점짜리 인생을 살지는 못했습니다. 그런데 그가 자기 아버지께로부터 배운 것이 그 형제들과 다른 것이 하나 있었습니다. 다윗의 자녀들 가운데서는 여러 명이 있었는데 그 가운데는 아도니야도 있고 압살롬이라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 모든 압살롬은 자기 아버지에 대하여 도전하고 반란을 일으키고 배신하고 했던 패륜적인 그러한 자식이었는데 그 자녀들이 많이 있어도 솔로몬이 다른 것이 하나 있어요. 그것은 자기 아버지의 신앙을 배웠다는 겁니다. 자기 아버지의 신앙이 어떠한지를 그것을 배웠고 그것을 자기에게 본받았다는 것이 틀린 겁니다. 솔로몬에게는 다윗이 성전을 사모했던 것, 시편을 보면 말하기를 내가 다른 궁정에서 첫날보다 하나님의 집에서 내가 한날을 지내는 것이 낫다. 다른 곳에서 쾌락을 누리는 것보다 내가 하나님의 성전에 문지기로 있는 것이 낫다라고 말하는 것처럼 그는 솔로몬이 바로 자기 아버지의 성전 사랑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바로 성전을 건축을 해냅니다. 두 번째로 그는 바로 성전을 사모한 그 다윗과 같이 두 번째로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믿음을 가졌어요. 눈물의 기도를 알았습니다. 그런 예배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그래서 어느 환경이나 어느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섬기는 성전과 그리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마음과 그리고 또한 기도함과 일천번제를 드려 하나님 앞에 제사하고 정치보다도 먼저 하나님 앞에, 모든 일보다도 먼저 하나님 앞에, 그래서 1000번의 제사로 하나님 앞에 제사를 지내는 그 일을 행함으로 다윗의 눈물의 기도도 보았고 그리고 그의 모든 예배의 행위까지도 다 본받은 사람 중에 하나가 바로 솔로몬입니다.
그 속에 믿음의 DNA가 들어간 거예요. 생명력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그 속에 있는 겁니다. 모든 자녀들은 부모를 닮는 것이 맞습니다. 물리적으로만 닮는 것이 아니라 그의 삶도 닮습니다. 그의 어투도, 그의 모든 말씨와 그의 삶도 다 자녀들은 닮아가는 것처럼 오늘날 여러분이 하나님을 아버지라 믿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진데 영적 DNA는 있습니까? 고린도후서 13장 5절에 너희가 믿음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확증하라. 너희 속에 그리스도께서 계신 것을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알지 못하면 너희는 버리운 자라 라고 말씀했어요. 로마서 8장에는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 속에 과연 그리스도의 생명력 있는 DNA가 우리 속에 우리를 인도하고 이끌고 가고 있는가? 방황할 수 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도 잠시 동안 방황할 수 있어요. 그러나 탕자가 아버지를 떠나 방황해도 결국에는 마지막에 내가 돌이켜 아버지께로 돌아가리라 하는 아버지가 있습니까? 아버지가 없기에 마지막 다락에서 끝나버리고 마는 거예요. 돌아갈 아버지가 우리 심령 가운데 있는가? 예수의 생명이 우리 안에 그 DNA로 남아있는가? 자동차 한 대가 나오기 위해서는 약 13,000개의 그런 부속품이 그 안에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리고 비행기 한 대가 나오기 위해서는 3만 개의, 약 3만 개의 부속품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우주 왕복선에는 500만 개의 부속품이 그 안에 들어간다고 이야기합니다. 모든 부품들이 다 좋아야 합니다. 하나만, 나로가 우리가 위성 발사되어져 갈 때에 실패한 원인 중에 고무 패킹 하나 때문에 문제가 일어나죠. 아주 작은 것도 그것이 부실하고 잘못되면 그것 때문에 발사를 못하고 그것 때문에 올라가 터지고 안 되는 겁니다. 우리 속에 과연 영적 습관, 영적인 그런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속에 부속품처럼 조립되어 있는가? 유대인들이 잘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는 그들은 모세 오경을 그들은 외우게 하고 암송하게 하고 그것을 입에서 떠나지 않게 합니다. 미간에 붙이고 내 기호로 삼고 문에 그것을 쓰고 내 마음판에 새기고 하나님 말씀으로 내 안에 이와 같이 좋은 신앙으로 조립하게 하라는 거예요. 오늘날 부모가 여러분 자녀들에게 지식을 넣어줍니까? 아니면 정말 생명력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그 속에 조립될 수 있도록 굉장한 하나님의 좋은 부속품으로 만들어 가고 있느냐는 겁니다. 통계를 보게 되면 소매치기로 있다가 출소한 사람들이 다시 소매치기로 들어간답니다. 강도 일을 하다가 또 감옥에 들어갔다가 다시 출소한 사람이 다시 또 강도 일을 한다는 겁니다. 도박을 한 사람이 그것 때문에 패가 망신했음에도 불구하고 또 도박에 일해요. 왜? 그 속에 DNA가 잘못되어 있어서. 그 속에 잘못된 그런 모든 인간적인 그런 부속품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한번 그거를 바꿔야 되는데 자기 마음대로 되지 않습니다. 침례의 의의가 뭔지 아십니까? 침례의 의미라는 것은 바로 그겁니다. 육의 사람은 죽고 영적 사람이 사는 거예요. 다시 믿음으로 자기 자신을 조립하는 겁니다. 죄된 육신의 사람이 물과 함께 물속에 들어가 죽는 겁니다. 그리고 물속에서 나올 때에 예수의 생명으로 살아난 것. 그래서 과거의 사람이 죽은 거예요. 예수의 사람으로 다시 살아난 거예요. 과거로 돌아가는 게 아닙니다. 이제 내 것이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요, 그분이 나의 주인이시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는 겁니다. 우리가 종 가운데는 두 종류가 있습니다. 하나는 6일 동안에 일하고 7일째 쉬고 하면서 또 나중에는 삯을 받고 놓아주는 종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이는 6년 동안에 일하고 7년 동안에 놔줍니다. 그리고 또 어떤 사람은 49년 됐을 때까지도 뒀다가 50년 될 때 희년이라고 해서 놔줍니다. 그런데 한 종은 팔린 종이라고 해서 값으로 돈 주고 산 종이 있는데 그런 재산 목록 1호예요. 그래서 그를 가르쳐 성경에는 노임을 받지 못하는 매인종을 가르쳐 둘로스라고 합니다. 둘로스는 길을 뚫어서 그는 아주 화인을 찍어 이는 누구의 소유라고 하는 것을 그대로 두고 그의 자녀를 놔도 대대로 종이 될 수밖에 없는 아주 저주받은 종이 돼버리고 마는 겁니다. 놓일 수도 없어요. 우리가 고대 영화를 보게 되면은 거기서 검투사들이 나와서 종으로 싸우죠. 막 싸우다가 결국에는 사람을 쓰러뜨리고 칼을 번쩍 듭니다. 자기 주인의 그 표시를 볼 때에 손가락 하나로 올리면 살리고 내리면 죽습니다. 손가락 하나로 죽고 사는 것, 자기의 목숨도 어찌할 수 없는 종이 둘로스예요. 그런데 성경에 바울도 베드로도 자기 자신을 소개할 때 그럽니다. 나 예수의 종 바울은, 나 예수의 종 베드로는. 그때 종이란 말은 둘로스입니다. 예수의 사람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죄와 함께 죽고 그리고 예수와 함께 살았기 때문에 내 몸이 내 몸이 아니요 주님의 것이요 주님이 죽어라 해야 죽는 것이고 주님이 하라 하실 때에 하는 거고 하지 말라면 하지 않는 것이지 내 맘대로 사는 인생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는 겁니다. 여러분과 저는 영적 신앙의 사람이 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모든 상황 속에서도 신앙의 사람들은 신앙에 생각해야 되고 신앙의 말을 해야 되고 모든 상황 속에서 어떤 판단이 있어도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하나님이 원치 아니하시는가? 하나님이 이걸 원하시는가? 하나님이 좋아하실까? 하나님이 싫어하실까를 구별합니다. 이게 옳고 그름의 판단 자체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에 대하여 신앙적 판단으로 간다는 거예요. 그게 신앙에서 나온 믿음에 대한 영적인 믿음으로 조립되어진 신앙, 정말 그런 사람을 말합니다. 그런 사람들은 성공할 수 있어요. 우리가 그 중에 한 사람 자서전을 보게 되면 미국의 토크쇼의 여왕이라고 이야기하는 오프라 윈프리라고 하는 여인이 있습니다. 그 사람은 아주 버림받은 사람이요, 하급적 인생이요, 사람들이 봤을 때 그에게서는 아무것도 성공할 수 있는 그런 것이 없어요.
그런 부모로부터 10대의 부모가 장난하다가 자녀를 낳게 되었고, 그러니까 그 아이들이 무슨 자녀를 책임질 만한 책임감이 있겠어요? 버림받은 여인이에요. 그렇게 버림받은 여인을 이 동네 사람 저 사람 이 사람 해서 그를 성폭행을 하는 거 수도 없다는 겁니다. 그러다가 아이를 14살 때에 아이를 낳습니다. 그러니만큼 얼마나 그의 인생이 기구하고 그의 인생이 얼마나 처절한가. 근데 그가 주님을 만나요. 주님을 만난 다음에 세계 오바마 대통령이 대통령 될 때도 이 오프라 윈프리에 가지고 있는 그 말에 대한 영향이 엄청난다는 겁니다. 그를 추종하고 그와 함께하는 사람, 그가 웃음으로 함께 웃고 그가 울음으로 함께 우는 그 사람들이 어마어마한 사람들, 그 영향도 무시할 수 없었다는 겁니다. 그러니만큼 엄청나게 그렇게 그를 세워주신 하나님의 역사가 무엇인가? 그의 기도의 일기를 보게 되면 그는 너무나 슬프기 때문에 기도 안 할 수 없다는 거예요. 하루라도 기도를 빼먹은 일이 없다는 겁니다. 나는 기도하지 않고는 살 수 없는 사람이요. 오늘날 잘 되고 모든 일에 풍성하니까 기도 안 해도 괜찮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없어도 살 수 있다고 하는 교만도 들어옵니다. 그러나 이 여인에 있어서는 모든 삶이 슬프며 슬프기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고 어렵기 때문에 하나님을 매달려야 하는 그런 상황으로 자기를 몰아가신 것을 감사한다. 하루라도 빠짐없이 나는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으로 가더니 결국에는 하나님이 그를 다시 세우시는 역사를 합니다. 솔로몬은 어떻습니까? 다윗에게 무엇을 배웠습니까? 신앙을 배울 때에 예배를 배웠어요. 기도를 배웠어요. 하나님을 먼저 하는 것을 배운 겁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배를 배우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세워가는 성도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명문대라고 하는 미국의 명문대 중에 하나인 프린스턴 대학이 있습니다. 거기에 유명한 것은 예배당이라고 합니다. 거기서 졸업식도 하고 거기서 예배도 하고 하는데, 그것의 하나의 특징이 뭐냐면은 그 예배당보다 높은 건물을 둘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 옆에 도서관에 있는데도 100만 권의 책들을 두었어도 절대로 교회보다 한층 높일 수가 없어서 그를 다시 보수공사를 다시 해서라도 옆으로 해서 그를 낮춘다는 겁니다. 교회보다 높일 수 없다. 하나님의 은혜보다 높아지는 것 아무것도 없다. 거기서 가지고 있는 거는 하나님보다 모든 것을 낮춰라. 그분 앞에 무릎 꿇고 그분 앞에 내려와야 한다는 겁니다. 현대 사람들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현대 교인들은 배우면 교회를 낮춰요. 그리고 모든 일에 잘 살면 예배를 소홀히 합니다. 그리고 모든 일에 성공하면 주의 종이 우습게 보입니다.
모든 것에 대하여 여러분 자신이 자기 자신을 높이면 하나님이 낮추십니다. 어떤 분이 말씀하기를 하나님 없이 성공한 사람은 그 성공 때문에 망한다는 거예요. 정말 우리 속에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산다고 하는 믿음으로 세워질 때 그 영적 성공할 수 있는 비결이 있는 거예요. 링컨이라는 사람이 존경하는 인물이 다윗이라고 그랬답니다. 그런 시편 150편을 다 외웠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그런 정치가로서 성경을 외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왜냐하면 성경 안에는 영적인 금광산이 있기 때문에 성경을 통하여 하나님의 그 은혜를 다 그 속에 갖고 그 말씀으로 자기 영혼을 채워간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소비자의 믿음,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내 것만 채우는 소비자의 믿음이 아니라 예수의 제자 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윗의 믿음을 배웠던 솔로몬과 같이 우린 성경에서 영적인 하나님의 은혜의 길을 배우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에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 아버지, 정말 우리 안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도받도록 주님 안에 있게 해달라고, 주님보다 높아진 것을 파괴해달라고, 고린도서에 말씀하기를 자기 이론을 파하고 하나님보다 높아진 지식을 파하며 모든 관념을 다 사로잡아 그리스도 앞에 복종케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주여, 우리 안에 주님과 함께 이 길을 걸어가게 하옵소서. 정말 일평생 우리 예배하고 기도하고 또 전도하고 주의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을 우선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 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다 같이 간절한 마음으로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